안녕하세요. 시니어세상의 강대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자 하는 기사가 나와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목 보시면 재정 고갈 등 장기요양 위기론, 해법은 국가지원과 인정자 감축. 저는 이 기사 제목을 보자마자 앞으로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 전반에 많은 변화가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 노인장기요양보험 제도 도입 십오 년 성과 분석 및 문제점 해소 방안이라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사진 보이시죠? 장기요양보험 제도와 관련되어 교수님, 협회장님, 뭐 보건복지부 요양보험 관련 현직 공무원분들까지 많은 전문가분들이 참여를 해서 현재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앞으로 어떻게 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지에 대해 토론을 한 것인데요. 이 자리에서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뽑은 장기요양보험 현 상태의 가장 큰 문제점들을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 재정 건전성의 문제, 두 번째, 제도 이용자 입장에서의 문제, 세 번째, 요양기관 입장에서의 문제, 네 번째, 요양보호사 입장에서의 문제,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측면으로 보고 있었습니다. 이 문제들에 대해서 오늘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어떤 식으로든 장기요양보험과 관련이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현재 장기요양 수급자 혹은 보호자님일 수도 있고 앞으로 부모님의 장기요양 등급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는 기관의 종사자일 수도 있고요. 현재 기관을 운영하거나 혹은 앞으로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모두 관련이 되어 있는 문제이니까 오늘은 이렇게 전문가들이 문제를 콕 집어 주었고 이에 대한 가장 효과 있는 대안 혹은 해법이 무엇인지 제시했다고 하니까요. 한번 알아보자는 겁니다. 이 큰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라고 그 방향을 대략적으로 알고 계셔야 앞으로 각자의 입장에서 대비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돌아가서 장기요양보험의 현재 문제점으로 뽑은 네 가지 중에서 가장 첫 번째인 재정 건전성 문제는 많은 언론이나 매체에서 다뤘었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장기요양보험 적립금은 삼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 고갈된다고 합니다. 위기인 상황이 맞죠. 현재 어떤 처방을 하지 않는다면 지금 당연하게 생각되는 어르신들이 받고 계신 장기요양보험의 혜택이 더 열악해지거나 아예 받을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결국 재정 악화의 원인은 노인 인구의 급속한 증가, 그에 따른 장기요양 대상자의 지속적인 확대, 그리고 낮은 국고지원 등을 꼽았습니다.
두 번째로 선정된 문제인 제도 이용자 입장에서의 문제라는 것은 결국 수급자나 보호자 입장에서 바라보는 문제점들인 거죠. 여전한 보장 사각지대, 재가보호 선택이 어려운 급여 체계, 치매 노인 대상 서비스와 인프라 부족, 노인의 자기 결정권 부족, 가족 요양보호비 급여 불만, 분절화된 서비스 구조 등이 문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서 치매 인프라 부족의 대표적인 사례는 치매 노인을 위한 야간 및 주말 서비스 부족, 인지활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력과 시설의 부족 등이 지목이 됐는데요. 이 내용들이 상당히 공감이 되죠. 얼마 전 제가 영상으로도 안내해 드렸듯이 올해부터 가족요양을 하시는 분들은 어르신이 주간보호센터와 가족요양 서비스를 함께 이용하더라도 월 한도액 이십 퍼센트를 추가 산정해주지 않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다는 거, 어, 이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은 상단에 영상 띄워드리니까 시청하셔도 좋겠습니다. 즉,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가족 요양을 하고 계신 분들의 급여가 줄어드는 것이죠. 또한 치매 인프라 부족에 대한 내용들도 사실 치매 가족 휴가제라는 제도가 있지만 활용하는 분들이 많지가 않죠. 그만큼 보호자들 입장에서 큰 효과를 보지 못한다는 것이고, 치매 노인을 위한 인력과 시설의 부족도 결국 주위를 둘러보면 치매 전담 주간보호센터나 치매 전담 요양원 등을 찾아보기가 매우 힘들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 안심병원을 늘리고도 있지만 이마저도 아직 너무 부족하죠. 아무튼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들이 바로 장기요양보험 제도를 이용하는 수급자나 보호자분들의 애로사항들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점으로 제시된 요양기관 입장에서의 문제점은 결국 불충분한 수가와 공급 과잉 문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장기요양기관들은 매년 그 해에 수가가 책정이 됩니다. 물론 물가 인상률이나 인건비 상승분에 맞춰서 수가도 매년 올라가죠. 그런데 이 상승률이 물가나 인건비 상승률을 못 따라간다는 것이 기관 측의 하소연입니다. 그리고 현재 많은 분들이 느끼시듯 기관의 공급 과잉 문제가 피부로 와닿고 있습니다. 요즘 주간보호센터와 요양원이 심심찮게 눈에 띄죠. 재가 방문요양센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어느 곳은 한 건물에 두 개의 기관이 있는 곳도 보았습니다. 이렇게 우후죽순 생겨나는 것을 막기 위해 몇 년 전부터 기관 설립 시 신고제였던 것을 허가제로 변경하고 지정심사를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육 년 지정갱신 제도를 두어서 문제가 있는 부실한 기관들은 아예 문을 닫도록 법을 개정했죠. 또한 현재 시행이 되는 시도 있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전국적으로 시행한다고 느껴지지 않는 제도인 노인 장기요양기관 지정총량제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이 제도는 해당 지자체의 노인 인구수 대비 시설의 공급을 제한한다는 것인데요. 아직까지 전국적으로 시행이 되는 것이 아닌데다 현행법으로는 시설, 즉 요양원만 해당이 되는 법안입니다. 그래서 재가에 속하는 주간보호센터의 경우는 계속 우후죽순 난립하는 형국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양보호사의 입장에서의 문제들을 들고 있는데요. 장기요양기관의 종사자가 요양보호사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가장 숫자가 많고 처우가 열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기사를 통해서 요양보호사 입장의 문제점을 한번 읽어보면요. 요양보호사는 과중한 업무에 비해 낮은 처우, 낮은 고용 안정성, 일부 요양기관의 부당한 대우, 교육과정 부족, 낮은 사회적 인식, 이용자의 부당한 대우를 문제로 꼽았습니다. 많은 종사자분들이 공감할 만한 문제점들이죠. 특히 이 중에 오늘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가장 민감한 문제를 잠시 짚고 넘어가면요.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최저임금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잘못된 견해를 댓글에 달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설명을 잠시만 드리면요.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적은 것이 기관을 운영하는 오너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센터에서 다 가져가서 요양보호사 급여가 적다 뭐 하는 그런 글들이 심심찮게 보입니다. 그런데 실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난 몇몇 영상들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건강보험공단은 기관이 종사자에게 최소한 이 정도는 급여로 지급을 하라고 하는 그런 선을 정해 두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기관에서 번 돈에서 이 정도는 꼭 종사자들에게 써야 한다는 규칙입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행정처분을 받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규칙이기 때문에 꼭 지켜져야 하는 것이고 공단에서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쉽게 말해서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현재 최저임금 수준에 머물고 있다는 것을 공단은 알까요? 모를까요? 당연히 알고 있죠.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요양보호사의 급여를 더 많이 주도록, 예를 들어 현재 뭐 이백만 원인 월급을 이백오십만 원 이상 주도록 저 종사자 인건비 비율을 올려버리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그럼 그 규칙대로 기관은 종사자에게 월급을 올려주어야 합니다. 이렇게 쉬운데 왜 공단은 이 종사자 인건비 비율을 올리지 못할까요?
이렇게 올려버리면 기관 운영이 현실적으로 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저 정도의 인건비밖에 줄 수 없을 만큼만 매년 수가를 인상하는 것이죠. 요양보호사의 급여 향상의 키는 바로 기관에 지급되는 장기요양 수가를 지금보다 더 많이 높여주고 이와 함께 종사자 인건비 비율을 높이는 것이 병행되어야 하는 겁니다. 결론은 요양보호사 급여 인상 문제는 절대 센터장이나 원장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간혹 문제가 되는 기관들도 있죠. 그런 기관들은 색출해서 처벌을 해야 하는 문제이고요. 처벌을 더욱더 강화해야 되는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요양보호사 처우 문제가 자꾸 부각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장기요양 수가를 대폭 인상시켜주면서 종사자 인건비 비율을 높이고 각종 수당을 더해주는 것이 현실적으로 요양보호사의 급여가 높아지는 길이라고 봅니다. 얼마 전 안내해드렸듯이 선임 요양보호사 제도의 신설이라든지 처우 개선비를 부활시킨다든지 혹은 제가 이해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인 장기근속 장려금 제도를 개선하고 확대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요양보호사의 처우를 개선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장기근속 장려금 제도는 문제가 많습니다. 한 기관에서 근무한 기간만 인정해준다는 것도 사실 문제가 있고요. 금액이 정해진 것도 도대체 언제인데 몇 년 전인데 아직까지도 전혀 인상할 생각을 안 하고 있죠. 요양보호사 처우 부분에서 제가 말이 참 길어졌는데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콕 집어서 요양보호사 처우 문제가 거론되는 것은 좋은 소식임에 틀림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날 토론회의 결론을 보면요. 이런 재정고갈 등의 장기요양 위기에 대한 해법으로 크게 두 가지를 꼽았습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효과를 낼 수 있는 해법으로 의견을 모은 것 같은데요. 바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국가 지원을 늘리고 인정자를 감축하는 것을 해법으로 꼽았습니다. 결국 현재 논의 중인 장기요양 보험료율 상승만으로는 근본적인 재정 안정화 방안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국고보조금을 확대하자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국가 지원율은 재정 전체의 이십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본의 경우는 오십 퍼센트에 이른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지막 해법인 인정자 감축은 사실 상당히 민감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물론 일본에서도 이러한 해법을 통해서 상당히 성과를 냈다고 하는데요. 이 해법은 결국 장기요양 등급을 앞으로 더욱 내주지 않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등급 갱신 시점에 등급을 내려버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 일단 기존에 이 정도면 등급을 받았었지 하는 것보다 더 타이트하게 바뀌게 될 겁니다. 즉 앞으로 장기요양 등급을 신청하는 분들은 등급 받기가 더욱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를 인지하시고 준비하셔야 하겠습니다. 또한 기관 입장에서도 안 그래도 기관 입소자가 마음처럼 채워지지 않는데 앞으로 등급마저 잘 내주지 않으니까 기관 운영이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요양기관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이러한 현재 상황들을 잘 이해하시고 직시하셔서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이제 무턱대고 시작한다고 해서 입소자가 채워지던 시절은 지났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구구조의 문제는 정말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죠. 이렇게 빠른 고령화와 저출산 상황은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인 경우라고 합니다. 정부는 그에 맞는 대응을 하고자 한다고 하는데 사실 모두를 만족시킬 대안은 없겠죠. 과연 얼마나 각 세대와 계층을 이해시킬 만한 제도 개혁들이 이루어질지 앞으로 그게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